안녕하세요. 전원스케치입니다. 여기는 아름다운 주천강이 유유히 흐르고 있는 영월군 무릉도원면인데요. 지금부터 이렇게 주천강 바로 앞에 있는 부담 없는 소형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생활 편의성이 좋은 영월 주천면 소재지까지는 자동차로 5분 거리고 중앙고속도로 신림IC까지는 약 25분이면 갈 수가 있는 접근성이 좋은 곳이 되겠습니다. 우리 토지는 계획관리지역 전 677제곱미터 약 205평으로 여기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기다란 직사각형 모양인데요. 토지의 길이는 50m 정도이고 폭은 13m 정도인데요. 도로보다는 낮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하지만 사방이 트인 일조량이 좋은 곳이고 무엇보다도 아름다운 주천강이 바로 앞에 있어서 주택이나 체류형 쉼터를 짓고 힐링하기에는 너무나 좋은 환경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주천강을 바라보고 있으니 마음이 차분해지는데요. 언제나 이런 풍경과 함께 할 수 있는 우리 땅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보시면 땅으로 가기 위해서 진입로를 내놨는데요. 경사는 조금 있는 편인데 불편하다면 옆쪽으로 진입로를 조금 더 늘리면 편하게 출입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농수로 근처부터 앞쪽으로 길게 우리 땅 경계가 되겠고요. 또 여기 입구 쪽은 저기 나무가 있는 곳부터가 경계가 되겠습니다. 보시면 땅 모양이 길쭉한 직사각형 모양인데요. 길이는 50m 정도이고 폭은 13m 정도인데 이렇게 사방이 트여 있어서 만약에 집을 짓는다면 동남쪽으로 집을 안 치고 테라스와 창은 주천강을 보면 아주 멋진 풍경을 사시사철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주변에 이웃이 몇 가구가 있는데요. 강 쪽으로 집을 짓고 여기 반대쪽으로 텃밭을 만들면 조용하게 전원생활이 가능하겠는데요. 보시면 옆집에서 우리 땅을 조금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주인분이 정리를 다 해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저기 앞쪽으로 전신주가 있어서 전기는 바로 끌어오면 되고요. 상수도도 도로까지 들어와 있어서 바로 인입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또 앞쪽으로는 주천강이 흐르고 있는 풍경이 너무나 평화로워 보이는데요. 보시면 우리 땅은 도로보다는 낮기는 하지만 집을 짓는 부분은 성토를 해도 되고 아니면 H빔을 세워서 아래쪽은 창고나 주차장으로 이용하고 위쪽에 집을 지으면 이렇게 아름다운 주천강을 사시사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즘 체류형 쉼터 이슈로 소형 토지를 찾는 분들이 참 많으신데요. 이런 점에서 우리 땅은 부담 없는 소형 토지가 될 것 같은데요. 물론 단점도 있지만 내 땅 앞에 강이 바로 있다는 큰 장점이 있어서 체류형 쉼터나 소형 주택지로는 아주 좋은 환경이 될 것 같습니다. 현장 답사 환영합니다. 방문 하루 전에 미리 연락을 주시면 성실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